안녕하세요. 저희는 하조대에 왔습니다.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는데 오늘 8월 10일이고 날씨가 해예요. 그런데 진짜 사람 많아요. 그래서 주차도 간신히 하고 사람 반 물반일 것 같습니다. 스노클링을 하려고 풀 페이스도 장만했거든요. 근데 진짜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우선 가보겠습니다. 하조대 전망대 쪽이 좋다고 그래서 가보겠습니다. 하조대 전망대 쪽. 여기가 원래 이렇게 사람이 많지 않은데 확실히 성수기에는 핫한 곳이네요. 사람 진짜 많아요. 여기 끝에 서피비치에서 공연도 해요. 오늘은 윤도현 밴드 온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애들이 놀기 좋은 데고 저희는 좀 끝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진짜 사람 많아요. 여긴 해수욕장이고요. 사람 진짜 많아요. 그리고 아니, 그 카메라 설치하는 거.
이것도 필요한가?
여기는 스노클링 하는 데인데 사람들 진짜 많아요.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요. 어떤지.
라면 따뜻하게.
<laughs> 저희는 하조대 전망대에 있는 곳에서 스노클링 한 1시간 반 정도 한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물이 되게 깊고 사람이 많은데도 물고기가 있긴 있었어요, 많이. 근데 또 다른 데를 가봐야겠어요. 저기 파도가 너무 세가지고 몸을 주체할 수가 없었어.
그 앞에서 제트보트 타고 막 이래서.
저희는 좀 추워서 역시 수영 후에 국룰 라면, 컵라면을 먹고 이번에는 해수욕장에서 좀 놀려고요. 하조대는 정말 hot place입니다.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저는 이거. 근데 풀 페이스를 착용하니까 너무 오랫동안 착용하니까 어지러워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산소가 모자라. 맛있게 먹어. 재밌었어?
아.
<laughs> 해파랑 쉼터 9km. 오늘이 8월 10일인데 물놀이를 하고 나서 나오면 춥네요. 근데 아까 스노클링 한 데가 깊어서 그런 것 같아. 여기 해수욕은 괜찮겠지. 여기는 하조대 해수욕장입니다. 하조대 해수욕장에 이렇게 사람 많은 거 처음이에요. 물 진짜 맑아요.
나 찾아? 물 차다고? 물 차? 똑같구나. 근데 이거 왜 쳐놓은 거야? 나 카메라, 다 놓고 와야지, 놀려면. 아니, 안 차네, 저기에 비하면. 진짜 사람. 저도 또 놀아야겠습니다. 제가 바람 넣는 거 안 가져서 또 입으로 불고 있어요. 여기 안전요원이 계속 저 할아버지한테 지금 부는 것 같아. 저쪽 가지 말라고 했는데. 근데 저 초록색 할아버지는 본인한테 그러는지 모르고 계속 노는 것 같고. 안전요원 화남. 저 노란색 쳐놓은 게 가지 말라는 거거든요. 저 초록색 할아버지지? <laughs> 여기는 스노클링 했던 저 전망대 쪽보다는 얕아요. 그래서 튜브 타고 놀라고 준비 중입니다. 하조대는 물이 정말 깨끗해요. 그리고 샤워장이 두 군데 있네요. 크게. 이곳에 모든 사람이 있는 듯한. 여기는 애기들이 놀 수 있는 더 얕은 곳인데 물고기들도 있고 되게 물이 맑습니다. 아주 아주 좋아요. 이제 저도 놀래요.
양수달.
카메라를 잡고 있는.
아, 밑에 있다. 밑에 있어.
우와.
야, 온다!
아.
와우!
우와. 진짜 이 신발 너무 유용해요, 이 신발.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응. 아, 귀가 간질간질하다. 아까 스노클링 할 때 들어갔던 물이 빠져나오나 보다. 재밌다.
수경 있으면 장수해가지고 조개 지키는
스노클링 그걸로 해서 해볼래? 우와.
너무
조개줍깅 해볼래?
없네.
아니지, 쓰레기를 줍는 거겠지. 조개 주워봤자.
우와, 재밌지?
어. 나 바다 위를 누워있어. 아무리 더워도 진짜 물속은 시원하구나.
노래 좋네. 또 쳐, 또 쳐.
여기 얼마나 사람이 많나면요. 지금 제가 끝까지 왔는데 진짜 많아요. 뭐해?
잘 갈게요. 어떻게?
자동차 보트.
어.
얘가 잡고 있어서 자기가 멀리 안 가는 거야.
어. 방금 사투리 했다?
어?
안 가는 거야 이랬어.
난 서울만 쓰는데?
<laughs>
난 혼자만 쓰는데?
<laughs> 아, 방금 물을 제대로 먹었어요. 파도 엄청 세고. 아, 괴로워.
덥다고?
괴롭다고.
괴롭다고.
콧구멍하고 목구멍에 지금 짠물이 있어.
에이, 좀 참아야지.
<clears throat> 그러게. 참았어야 했는데 아예. 재밌어. 여기서도 눕방. 사람들 진짜 많아요. 아, 지금 저 두 번 물 먹었어요. 파도 때문에. 파도가 진짜 세. 어. <coughs> 지금 동영상이야. 물 줘? 제가 물을 품고 있어. 물 줘?
근데
응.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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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또 온다!
<laughs> 아, 안으로 들어갔었어?
어.
저희는 스노클링 한 2시간, 해수욕 2시간 놀았어요. 실컷 놀았어요. 이 앞에 탈의실은 되지 않아요.
열어줄래?